김승겸 합참의장이 중동지역 우방국인 아랍에미리트와 오만을 방문해 군사 외교에 앞장섰습니다. 이와함께 해외에서 국위를 선양하고 있는 아크부대와 청해부대 장병들을 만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김승겸 합참의장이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아랍에미리트와 오만을 방문해 군사 외교 활동을 펼치고 해외 파병부대를 현지 지도했습니다. 김 의장은 먼저 아랍에미리트에서 아흐메드 빈 타나운 알 나흐얀 부총참모장을 만나 프라미스 작전 당시 아랍에미리트의 적극적인 협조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김 의장은 이어 아크부대를 방문해 임무 수행 현황을 보고받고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오만으로 이동한 김 의장은 모하메드 빈 나세르 빈 알리 알자비 국방사무총장과 압둘라 빈 카미스 알라이시 총참모장을 만나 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와함께 프라미스 작전을 펼친 청해부대 장병들과도 만나 우수한 작전 태세를 보여준 것에 대해 격려했습니다.